안 기모띠.
어, 앞에, 앞에.
내려오는 것 같아. 조심해.
아, 저 있지.
아니야, 한 명 더 있어.
오른쪽, 오른쪽 바위, 바위 쪽에 있어요. 이 번. 아, 일 번, 일 번.
아, 얘는 핵 아니다.
바위에도 있고.
하나 스카.
왼, 왼쪽 도는 거 조심.
하나 개피.
어, 나이스.
하나 컷.
아, 여기 하나 있다, 하나 더. 둘, 둘. 둘 더 있다.
어.
위에 위에 돌 위에.
어, 나이스.
이 새끼 M이잖아. 한 명 더 있어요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한 명, 그리고 뒤에 살리러 뛰어가고 있어요.
오케이, 한 명 더, 한 명 더.
나 살려 나 살려야 하는데 지금.
한 명. 한 명 더 있어요.
내 앞에 하나 더.
지금 이번 팀 어디 있어요?
아, 내 앞에 있어.
두 번 두 번 컷이라서.
나이스.
아, 슈퍼 세이브.
내 앞에 하나 있다.
아, 지금, 어, 빠지세요.
뛴다, 뛴다, 뛴다.
일 번님 안 되겠다. 우리 빠지세요. 일 번님 빠지세요. 빠지세요.
아, 이게 살려야 일단.
빠지.
살려, 살려.
일단, 일단, 일 번님.
안, 안 살리는데.
어, 뛴다, 뛴다, 뛰는 거 잡으세요. 뛰는 거 잡으세요.
아, 정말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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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나이스.
아, 바로 킬? 바로, 바로 킬?
예.
와, 됐.